오늘은 비올라 꽃을 가지고 차를 만들어 볼 텐데요. 비올라 꽃은 사랑의 추억 그리고 성실한 사랑이라는 그런 꽃말을 가진 차예요. 식용꽃 하면 이렇게 비올라 팬지 이렇게 대표적으로 얘기를 많이 하죠. 심해 바다색처럼 그런 색이 나고요. 그리고 노란색은 예쁜 노란색, 그리고 섞어서 우릴 때에는 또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어, 이 꽃색도 찬물색도 굉장히 예쁘고요. 어린아이들과 함께 꽃차를 덮을 때에도 이 팬지나 비올라 꽃으로 하시면 어, 아이들도 굉장히 꽃이 이쁘다 보니까 좋아해요. 다른 꽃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어, 비올라 같은 경우에는 덮어놓고 나면 너무 많이 줄어서 팬의 온도를 낮은 온도로 좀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거의 손질이 끝나가기 때문에 이때쯤 팬 온도를 올려놓고요. 꽃을 올리자마자 따뜻하게, 어, 꽃이 열을 품으면서 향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빳빳하다 할 정도로 이렇게 꽃잎이 좀 많이 마를 때까지 처음에 초벌 과정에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팬이 다 식어서 내릴게요. 다른 꽃들보다도 이렇게 그 비올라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마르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팬에 두 번째 올렸는데 위에 꽃잎은 처음부터 좀 많이 말랐고요. 달달하면서 약간 풀향기가 올라와요. 그래서 이렇게 덮는 중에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 꽃잎이 부서지지 않게 이렇게 살살 저어주시면 돼요. 처음에 창호지를 뺐기 때문에 온도가 조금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살 저어주면서 자, 제거를 한 번 더 할게요. 불이 꺼지고 나면 불을 꺼주고요. 꽃이 따뜻해지면 이렇게, 자, 오늘 비올라 꽃차 완성입니다.